이 영상을 안 볼 수 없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음.
민주당의 정청래 대표가 노, 노상원 수첩을 언급하면서 아, 이 수첩대로라면 이재명 대표와 내가 이 자리에 없었을 수도 있다. 목숨을 잃었을 수도 있었다라고 말하자 뒤에서 아유 그때 제발 그랬으면 좋았을 걸 이라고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잖아요. 요거 잡아다가 정청래 대표가 어떤 놈이냐고 빨리 손들어 이랬거든요.
네.
이거 한번 어떤 놈인지 나왔으니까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아, 나왔어.
노상원 수첩이 현실로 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저 정청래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불귀의 객이 되었을 것입니다. 불귀의 객이 되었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
네. 아, 제발 그리 됐으면 좋았을 걸. 아, 요거는 진짜 좀, 아, 발언 자체는 굉장히 좀 문제가 많은 발언이죠.
아니, 이 부분은 말이에요.
예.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겠는데 그냥 망언이 아니라 저는 트라우마가 느껴진다고.
음.
어.
음.
제가 그때 그 이걸 취재하면서 그 영현백을 전방 이군단에서 대규모로 구매했다든지 네. 이런 어떤 그 소식들을 쭉 보고 또 노상원이 이제 그 상당한 군내 영향력을 행사해가지고 어 어떤 그 실행 계획을 갖다가 구상해 나가던 이 부분이 실패했으니까 해프닝인 것처럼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아 저는 상당히 트라우마가 있어요.
음.
저번에 한덕수 그 저 전 총리 구속영장 기각될 때도 그랬어요. 우리 옛날에 민주인사들 모이기만 했다고 말 한마디 했다고 잡아가는 게 지금 제 기억에도 수십 건인데 저 사람들은 실행을 해도 구속이 안 되는구나. 이때 느껴지는 그 당혹과 트라우마가 그동안 한 청춘과 한 평생을 다 그냥 완전히 파탄으로 몰고 갔던 기억이 선연한데 저 사람들은 실행을 해도 안 잡혀가는구나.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저기 이번에 송언석 원내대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 정치 이전에 어떤 인간의 원초적 적대 증오 어, 또는 어떤 혐오가 느껴지기 때문에 전 상당히 그런 면에서 가슴이 아픕니다.
음. 아니, 저런 발언까지 할까?
이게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지금 뭐랄까 어떤 이게 단순한 정쟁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그렇게 말을 해서 그 생각이라면은 이거는 어떤 희생을 치러서라도 단호하게 응징을 하겠다는 어떤 결기가 나와줘야 되는 게 예, 전 정상이라고 봐요.
예. 음. 네.
아니 이게 내란의 현장이 아니고 뭡니까 이, 이 얘기가.
음.
그러면서 그냥 가슴이 칵 막히는 게
음.
네.
아 이런 걸 농담처럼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앞차, 앞에 앉아있던 유상범 의원은 그걸 또 재밌다는 듯이
음. 뒤에서 웃고.
음.
음.
웃으면서 자리를 피하는 여기에서 어떤 야만을 봅니다. 어떤 문명이 파괴되는 음. 야만을 보거든요. 어, 이런 어떤 현상들이 우리 국회에서 지금 허용이 된다? 아, 저는 그러면 두고두고 이게 남아가지고 벌써 이런 건들이 몇 건이 생기니까 또 하나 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이렇게 왠지 그냥 살이 떨리고 심장이 미어지는 듯한
음. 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이런 어떤 국민들의 고통이라는 걸 누가 헤아려 줘야 되는 거예요.
음.
아니 저는 그 이해해요. 그러니까 제, 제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거는 국민의힘이 소위 군부 산업화 세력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민주화 세력이 있어요. 와이에스의 민주화 세력이 분명히 들어왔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그 어느 정당보다도 엠지 세력도 또 들어와 있잖아요.
네.
그리고 물론 이제 관료 생활을 한 그런 어떤 테크노크래트들도 들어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에서 왜 저런 발언을 하는, 저거는요, 제가 볼 때도 어, 다시 한번 본인이 탈당을 하든지, 옛날에 왜 사무처 직원을 또 왜 의자 안 내줬다 그래가지고
아, 조인트.
아, 발로 차고.
네.
그런 적도 있었는데, 이분이 근데 관료 출신인데 왜 이렇게 거친지 저는 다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네.
음.
사람인데요. 그런데다가 지금 노상원 수첩에 대해서 자기가 농담으로 얘기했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수첩이 찐이다라고 본인이 인정해버린 거예요.
음.
인정해버렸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그냥 지금 국민의힘에서 그대로 지금 장동혁 대표가 어떤 조처를 취하느냐, 그리고 의원들이 어떤 태도를 갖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게 됐어요. 그리고 굉장히 본인도 지금 잘못된 걸 아니까 아직까지 뭐 특별한 발언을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이게 우리나라가 내 편이면 용서가 되고 내 편이 아니면은 전부 그냥 그 뭐랄까 아까 백 대 영 얘기하듯이 흑백 논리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이건 기본적으로 잘못됐다라는 말을 제가 드리면서 또 사례를 미국 사례 드리는 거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제가 미국 전공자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비교를 하는데 오바마가 대통령 때 연두 그 교서라
음.
교사에 네.
그러죠. 국회에서 연설을 할 때 공화당, 오바마 민주당이잖아요. 공화당의 의원이 당신은 거짓말장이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국회 미국 의회에서 파란이 일어나면서 그 공화당 의원을 가장 비판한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공화당 의원들이요?
공화당 의원들이에요.
네.
적어도 국회가 그 정도의 성숙한 모습을 보여야 되고, 이거는 아마 그 정청래라는 정치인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말했다라는 건데, 일단 그 민주당의 당대표고, 그 다음에 그 연설 중에 지금 이것의 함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의원님이 얘기를 하셨잖아요. 보수 정당이 살려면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조처를 취하는지에 대해서 유권자들이 보기 때문에 이거는 본인 스스로가 당을 위해서 다시 한번, 아니 그 뭐야 의자 때문에도 탈당했는데 이건 탈당보다 더한 사안이에요.
음.
제가 볼 때는.
음. 그래도 의원직 사퇴 얘기도 나오고요.
아니 왜 보수 정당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왜 말아먹으려고 드는지 난 참 이해가 안 가요.
네. 음.
솔직히 보수 정당이 있어야 이 사회가 건강해지는
음.
아.
거예요. 견제도 되고.
네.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왜 스스로 점수를 깎느냐 이거죠.
음. 이거는 아마 여당에서도 그냥 넘어가지는 못할 이슈인 것 같죠?
그냥 넘어갈 수 없고요.
네.
뭐 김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이건 진짜 전 국민의 상처를 다시 한번 끄집어내는 그런 발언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여당 대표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정도의 수준을 넘어가는 거죠.
네.
저 말은 사실 그 전제에 계엄, 내, 내란 이게 성공했었어야 됐다라는 게 전제에 깔려있는 얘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미 그게 아 성공했었더라면 이게 전제에 깔려있다라고 본다면 국민 입장에서는 너무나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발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당 대표에 대해서 공격했다. 이걸 넘어서서 국회의원으로서의 자질이 있느냐 여기로 가야 되는 문제고요.
음. 음.
당연히 뭐 윤리 제소 넘어서서 국회의원직을 제명하는 부분까지도 민주당에서는 검토를 할 겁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